네, 십일월 이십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아직 주말이니까 잘 주무시고 계시겠죠? 네, 음, 이번 영상은 그 구독자 보유 종목 리뷰 시간입니다. LG화학, 삼성SDI, NAVER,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어, 이번 주말에는 한번 쫙 보죠. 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들 한 백 개 돼요. 백 개. 네, 네, 백 개 되는 거를, 어, 파샬로 끊어서, 음, 의미 있는 종목들은 파샬로 끊고 나머지는 요렇게 뭐 밑에 쭉 보이시죠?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어, 파샬로 끊어서 봐야 될 것은 파샬로 끊어서 보고 나머지는 그냥 몽땅 뭐 신규 상장주, 파이브지, 또 뭐 이차전지 이런 것들은 그냥 영상 하나로 다 보겠습니다. 이게 영상 하나로 막 백 개씩 넣고 보면은 저는 편한데, 왜냐면 이제 제가 중간에 끊었다가 붙였다가 할 수 있거든요. 네, 그건 이제 배웠어요. 어떤 우리 구독자분이 알려주셔서. 그런데, 어, 하나하나씩 막 이렇게 파샬로 올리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기 힘들다고 하니까 보셔야 될 건 이렇게 하는데, 일단 네, 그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어, 이번 주말에, 어, 그 라이브 방송은 일단 패스. 네, 할 거 많아요. 제가 노는 게 아니라 메일도 천 개 넘게 아직 남아있죠. 네, 메일도 천 개가 넘게 남아있고, 그 소위 말하는, 음, 뭐 중요한 답글, 댓글, 제가 이제, 어, 올려야 되는 그런 것들도 그냥 이렇게 일 대일로 막 편하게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는데, 방송으로 올리려면 네, 이걸 어떻게 적절한 예를 들어야 될지 잘 몰라서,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시끄럽다고요? 아, 요거 뭐 금방 끝나니까 잡소리를 좀 했어요. 어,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 돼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한, 어, 영상 링크만 달아드리고 설명은 생략을 할게요. 제가 오른쪽 위에다가, 어, 지금 시간이 이 분 오 초요. 네. 엘리어트. 음. 그리고 대신, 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는데 직관적으로 이게 추세가 살아있는지 살아있지 않은지를 직관적으로 그냥 캔들만 딱 보고 알 수 있는 거를 다시 한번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세요. 지겨워도. 네. 자, LG화학 볼까요? 네, LG화학이 두 달 동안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네. 아, 자랑하려고 그러냐고요? 네. 네. 여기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고점보다 그 다음 달 구월 달 음봉의 고점이 더 낮죠? 잘 안 보이세요? 크게. 자, 여기 이 팔월 달의 고점보다 구월 달 음봉의 고점이 더 낮잖아요. 네, 이런 거는 추세가 끝난 게 아니에요. 네, LG화학은 수없이 단독 영상을 올렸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는 올해 워낙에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올해 얼만큼 오른 거예요? 그 전에. 음, 네, 오 개월 동안 요거 아시죠? 네, 빨간 거 다섯 개는 뭐예요? 네, 아, 상승인데 무슨 상승? 네, 상승의 한 세트. 빨간 거 다섯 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다섯 개도 하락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의 한 세트. 빨간 거 세 개도 하락의 한 세트. 네, 이렇게, 어, 다섯 개를 마무리 짓고, 아니 삼십만 원부터 칠십만 원 이 대형주가 두 배가 넘게 올랐으면 이 정도 조정은 받아야죠. 네, 전 정말 여러, 저한테 그렇게 욕을 하셨던 여러분들 옛날 구독자분들이 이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보았느냐? <laughs> 네? 네, 보았느냐? 그러니까 네, 손절 좀 하지 마세요. 아, 이렇게 많이 올랐으면, 아니 두 배가 넘게 올랐는데 요거 조정을 못 기다리세요? 두 달인데? 네? 허, 계속 올라야 돼요? 그렇다. 네. 자, 그래서 아, 그래서 엘지화학은 지금 여전히 욕심을 내고 또 고점에서 사신 분이 있어요. 대단하세요. 네. 아니 따블맨, 내가 산 거는 별 이유 아니야. 여기를 돌파할 때 산 것뿐이야. 응? 이 자리를 돌파할 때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칠일의 고점인 칠십팔만 오천 원을 돌파할 때 나는 샀다? 내가 잘못 산 거야? 아니, 뭐 잘못 산 건 아닌데 제가 이전에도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신고가는 우리가 이렇게 하면 당했잖아요. 두산솔루스에, 네, 두산솔루스에 한번 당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할지라도 요렇게, 어, 석 달 안, 두 달 안 요렇게 가까이 놓여 있는 거는 최대한, 어, 한번 눌렸다가 갈 때 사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어, 두산솔루스 때, 어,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팔십만 원에 매수를 하신 분이 있으면 지금 요게 이십일선 붙으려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거니까, 네, 다시 한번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또 손절하지 마시고 일단 조금, 음, 홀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규는 매수 타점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는 얘는 일단 신고가를 뚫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종가로도 역사적 신고가에 놓여 있는 상태라서 엘지화학을, 어, 신규로 들어가는 거는 오바다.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도 네, 지금 이거 손해, 우리 채널에 삼성 에스디아이로 손해를 보신 분이 아무도 없죠? 우리는 다 이날 샀어요. 이날 아니면 이날. 언제예요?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일 아니면 구월 이십사일 날 운 좋게, 어, 매수를 이십사일 날 하신 분은 정말 운 좋게 하신 거죠. 어, 이날 양일날에 걸쳐서만, 어, 이 종목을 사야 된다고. 무슨 패턴이에요? 네. 네? 네. Symmetrical triangle 패턴을 보고 들어간 거라서 이게 조금 무너졌지만, 네, 꿋꿋하게 버텨서 대부분이, 네, 대부분이 뭐예요? 전원. 채널의 전원 십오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한번 턴 종목인데 이제서야 이걸 사겠다는 거는 좀 오바죠. 네, 지금은 매수 타점 보이지 않아요. 지금은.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화학은 보유자의 영역일 뿐이다.
NAVER 볼게요. NAVER가 이제 매수 타점이 나왔어요. 네, NAVER는 이제 확실한 자리가 나왔습니다. 여기, 여기 일 차로. 요때 볼까요? 음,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의 고점이 얼마예요? 삼십만 칠천오백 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의 고점도 삼십만 칠천오백 원. 두 개가 같아요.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육일의 고점이 삼십만 칠천 원. 이 삼 일간의 고점이 삼십만 칠천오백 원에 수렴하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NAVER는 삼십만 칠천오백 원. 아예 써놓을 거예요. 여기다가 삼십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하면, 네, NAVER는 매수할 수 있습니다. 파동상. 어, 그래서 요거를 기억해 두시고, 이거 전에 매수하는 거는, 네, 여러분 지리는 뭐예요? 지리. 여러분 지리 아시죠? 매운탕 지리. 지리는 맑은 국물이 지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어떤 분이, 어, 지리를 시켰어. 야, 이 집 지리 잘해. 그래놓고 정작 그 사람은 고춧가루를 타서 먹어요. 그럼 지리예요, 그게? 파는 사람은 그걸 지리라고 생각 안 하겠죠. 근데 그 사람이 아유, 주방장님 지리 솜씨가 일품이에요. 그러면 저 같으면 야, 넌 내가 지리를 끓여주면 뭐해? 네가 고춧가루를 타서 먹는데. 그건 지리가 아니야. 이렇게 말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잖아요. 나는 지리를 줬으면은 지리 그대로 먹어야 그걸 아, 이 집 지리 잘한다 그러는 게 말이 되는 거지. 정작 지리를 주면 그럼 매운탕을 시켜 먹던가, 응? 고춧가루를 자꾸 타서 먹으면서. 그것처럼 삼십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할 때만 이게 매수 타점이라고 하면 이건 돌파 매매의 한 방법으로서 삼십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우리 채널의 기본, 음, 매수법인데, 파동상. 네, 어차피 갈 거니까 이때 줍줍하면 안 될까? 이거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어. 그럼 따블맨 어차피 여기를 돌파하고 살짝 빠진 거니까 너 홀딩하라 그럴 거지. 응. 홀딩하라 그러면 올라가는 거네? 그럼 난 여기, 여기서 살래. 이거는 네, 저랑은 상관없는 매매예요. 우리 채널이랑은. 좀 이해가 안 되죠? 네. 이해가 좀 적절하지 않나요? 아무튼 지리에다가 고춧가루를 타면은 그건 지리가 아니다. 그것처럼 네, 매수 타점을 잡아서 들어갔는데 나는 제대로 들어갔는데 그게 밀렸어. 그런데 따블맨이 홀딩하래. 그럼 난 밑에서 잡았어. 그러면 그건 그냥 본인이 사신 거예요. 네? 네. 따블맨 나 수익 봤어. 네가 이때 사라 그랬는데 내가 물 타서, 그건 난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네? 네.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좀 얘가 적절하지 않네요. 이거 좀 얘를 좀 적절하게 좀 이렇게 알려주실 분 없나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네, 월봉을 보면 음, 얘도 어때요? 지금 최고점이 아니죠? 네, 팔십육만 삼천 원이 최고점이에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최고점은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팔십육만 삼천 원이 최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이렇게 뭐 조정을 받고 이십일선을 물고 네, 여기를 한번 보러 가겠죠. 팔십육만 삼천 원을. 그래서 신규로 이게 잘 보이지 않아요. 아예 신규로 살려면 다 같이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하면 몰라도 팔십육만 삼천 원을 쭉 돌파할 때 매수하면 몰라도 지금 어차피 여기를 보러 간다며 따블맨 팔십육만 삼천 원 보러 가? 보러 가겠죠? 그러면 나 사야지. 이거는 어, 하여튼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잠깐 끊었습니다. 기침이 나서, 네. 기침이 나서 잠깐 영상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일단 어, 살려면 여기를 돌파할 때 사야지 어, 지금 오를 거를 기대하고 미리 사는 거는 우리 채널 취지와는 맞지 않다. 각자가 개인적으로 사시는 건 제가 뭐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어, 이 네 종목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봤고, 이어서 기아차, 에스케이바이오팜, 씨젠, 이마트, 에스케이가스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이게 다예요. 좀 짧은가요, 오늘? 네.